미래도시포럼 리포터 서하루입니다. 지난 5월 블룸버그에서 발표한 세계 자율주행 자동차의 주행 현황을 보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웨이모가 가장 앞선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구글에서 독립한 브랜드죠. 현재 600대 차량이 미국 피닉스에서 1년 전부터 달리고 있는데 2천만 마일을 달렸다고 합니다. 1마일은 1.6km 정도니까 총 3,200만 km 이상을 웨이모가 달렸습니다. 앞으로 수만 대의 웨이모 자율주행 자동차가 거리를 누빌 예정에 있습니다. 다음은 미국 제너럴 모터스의 크루즈입니다. 여기는 소프트뱅크의 투자를 받아 일본 혼다와 협업합니다. 벌써 200대 이상의 차가 미국과 일본을 달리고 있습니다. 다음은 앱티브. 이 앱티브는 우리나라 현대자동차와 손을 잡은 자율주행차 스타트업인데요. 두 회사가 합작회사로 모셔널을 만들었죠. 앱티브의 자율주행 소프트파워와 현대의 자동차 생산력이 시너지입니다. 100대 이상의 차량이 200만 킬로미터 이상을 주행했습니다. 곧 한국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중국의 바이두입니다. 중국은 정말 많은 인구를 두고 정부의 비호 아래 신산업을 육성하고 있습니다. 300대 이상의 차량이 300만 킬로미터 이상 주행거리를 돌파했습니다. 일본도 무시 못하죠. 토요타가 코로나만 아니라면 이번 동계올림픽 때 올림픽 경기장에서부터 공항까지 자율주행을 선보인다고 했는데 무산됐죠. 네. 중국 포니와 손잡고 일본과 중국에서 달리고 있습니다. 우버는 이미 공유 차량으로 많은 데이터를 확보했고 달렸고 사고도 냈지만 포기하지 않고 있습니다. 아까 토요타와 손잡았다는 포니는 중국 기업인데 미국에서 상당한 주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코로나 때 식료품 배달을 로보택시로 했다는군요. 마지막으로 테슬라가 나왔습니다. 이미 전기차는 거리에 상당하게 뿌려졌고 특이하게도 다운로드 방식의 오토파일럿 프로그램을 탑재해 레벨 3 수준의 자율주행으로 거리를 달립니다. 올 하반기에는 거의 완벽에 가까운 레벨 5가 완성된다고 일론 머스크가 발표했는데 주가가 벌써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세계가 자율주행 자동차를 운영한 지는 꽤 됐고요. 총 2,000대. 여기서 테슬라의 다운로드 방식은 뺍니다. 총 2,000대가 넘는 자율주행 자동차가 세계를 누비며 레벨을 높이고 있습니다. 한국도 자율주행 자동차 등록수가 100대입니다. 이상 세계 자율주행 자동차의 주행 현황을 보고드렸습니다.